이 비행기가 어디로 가는지는 저도 몰라요. 여행은 저처럼 그냥 아무 때나 아무데나 아무렇게나 떠나보시죠. 이스타항공과 함께라면 진짜 여행이 만들어질 겁니다.
그 정도면 고속버스 노래방 아님?
네, 두 분 남으신 거 맞나요?
그 정도는 아니죠.
두 분 맞아요? 네, 두 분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벌써?
네, 두 분만 가위바위보 하겠습니다. 피자는 내 거야. 가위바위보! 네, 뒤쪽에 있는 분, 네, 계셨고요. 네, 피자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치. 야간이라서 그런가?
아, 그렇네. 이거 맞지?
아, 그래도 3배 싸.
여기가 출발. 그래도 잠깐만, 이거.
아빠가 자꾸 너 모기 물리면 죽는다 그러고 밤에 돌아다니면 막 죽을 수도 있다 그러고 나 엄청 겁줌. 겁주면 그런 일 안 생기.
아, 이런 거 처음 찍으면 나 카메라 의식 엄청 하고 그래서 계속 보고.
BGM 깔아줘.
시작.
뚜루뚜루뚜. 오, 괜찮은데? 일로 나와서 봐봐. 엄청 넓어.
누드 섹시 샤워! 섹시 샤워! Oh my god.
아, 뭐야, 여기도 문이네?
헐.
아, 이거 블라인드 있지?
우와.
블라인드 없으면 진짜 섹시 샤워 될 뻔.
아, 우리 출발.
알궁둥이.
이게 유료고.
금고?
생수만 무료라는 거지?
응.
생수, tea, 커피 여기에.
아.
아, 얘도 가격이라는 거잖아.
어, 그니까.
푸드. 이거, 아, 여기랑 이거네.
응, 그니 그런가 봐.
걸 까먹었다.
Oh, what is this?
아!
Fucking 자두. 자두가 영어로 뭐냐?
복숭아 아니야?
플럼? 어, 복숭아야?
아, 자두인가? 자두 같아.
뭐야, 우리 신발 신고 돌아다니는 거 맞아?
냄새가 자두다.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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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덮어라! 여기 있다.
오!
응? 이런 게 왜 있음?
왜 있어?
불나면 이거 쓰고 나가라고?
아, 근데 이거 한 명만 써야 돼.
그거 한 명만 사는 거야?
이거 아, 아니 세 개 있는 아, 아닌가?
아닌데?
하나인데?
두 개.
데스매치?
하나는 죽겠다.
진짜 무섭다. 안녕, 미리 인사해줄게. 얘들아, 슬리퍼 신자.
네. 나무젓가락 하나씩 꺼내줘.
어디 있어?
너 안 가져옴?
어, 왜 안 뜯어져? 난 왜 모든 걸 못하는 거지, 여기 와서? 아, 이거 맞아?
진짜?
누나 멋있다.
뭐야, 포크가 있는데?
어, 얘는 아, 여기, 아, 나 이걸로 먹으면 되겠다.
불안하게 뜯냐?
아니야. 선입견이야, 나에 대한.
그래?
쌓아온 데이터베이스 아니고?
우와! 아, 허브 솔트 향 난다, 이거.
음.
아, 샹. 뒤로 했다. 누나 미안!
잘 안
누나 미안! 닦아줄게, 닦아줄게! 궁금하다, 야.
안 빨개요. 그냥 시오 맛 같은 건가?
과연 그 맛은? 왜?
향이 왜 똠양꿍 향이지?
우와.
진짜?
수영아?
난 똠양꿍 한 번도 안 먹어본 거 같냐, 우리?
어, 근데 맵긴 맵다.
아, 매워? 먹어봐야지.
나는 괜찮아.
어, 뜨거.
근데 뭔가 야, 냄새를 맡지 마. <laughs> 맛은 괜찮아.
아, 이거 고수 냄새네.
이거 고수 냄새야? 약간 좀 똠양꿍 하위 버전.
아, 그럼 나 똠양꿍 못 먹겠는데?
이거
똠양꿍은 이것보다 훨씬 상콤해.
고수 들어간 거 맞아? 고수 맛 나.
아, 진짜? 와, 그럼 진짜는 얼마나 센 거야?
먹어.
나 안 먹어?
아니, 난 좀 쉬었다 먹을게.
쉬었다 먹는데.
어떡해. 이거 한 입 먹고 저거 자두 한 입 먹고 이래야 되나? 아, 똠양꿍 맞아.
아, 그래?
Shrimp tom yum flavor이라 돼 있어.
아이씨. 오늘은 뉴 오리엔트 호텔 다낭에 다녀왔어요.
우와. 엄청 더운데?
일단 크로아상을 담을 거예요. 아, 근데 이거 데우는 거 있구나. 어떻게 데우는 게? 근데 이거 그러면 이렇게 한번 데워줘서 일로 나오는 거겠지?
그렇겠지.
어딘가로 가지 않겠지, 내 빵?
아, 당연하지.
<laughs> 다시 닫아. 두 개. 바닥이 뚫려 있어.
오, 뭐야?
와씨, 개 무섭네. 괜히 봤네.
<laughs> 진짜 충격적.
아, 너무 무서워, 갑자기. 이건 찐고구마. 이건 뭘까? 뜨거 어떻게 여는 거야? 뭘까나? 뭔지 한번 쭉 볼게요. 오, 가지랑 그 고기 볶음?
음.
인가 보다. Fried squid, 오징어 튀김, 베트남 traditional local cake? 우와.
어, 뭐야?
케이크라는데? 안에 약간 그러게 그럴지도.
떡인가?
단오이? Plain congee.
어, 이거 맛있겠다.
바로 담습니다. 빵이랑 정말 안 어울리는군요. 여기 계란 볶음이 있다면 무조건 먹을 겁니다. 비엔남 볶음밥.
음.
나는 호텔에 오면은 볶음밥을 뷔페 오면 볶음밥을 참을 수가 없어. 있다. 살라미, 햄, 베이컨.
어, 맛있겠다. French fries.
완전 그거다. 바삭하게 익혔다. 두 개. 여긴 그거 없네. 그거 음료 코너다. 오늘은 뉴 오리엔트 다낭 호텔에 다녀왔어요. 조식은 1인당 얼마입니다. <laughs> 기억이 안 나네요.
아, 수야민 튜브는 없네.
옥상도 한번 가볼래? 그러게.
근데 저거 2인승 있는 거 알아?
오늘은 어, 저기 하트 있어.
우와, 2인승이다.
어, 2인승 타볼래.
하트!
아, 아니야. 하트?
어.
이거 진짜 어색하게.
슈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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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링. 이지매, 이지매.
이지매.
아, 뒤에도 있네.
뒤에도 있다.
대박.
어, 주영아, 이거 너가 원했던 거다.
<laughs> 이거 너무 귀엽다.
그러게.
어, 그러게. 근데 얘는 너무 에스파인데?
<laughs> 에스파레.
그래도 너무 cute한 하츄핑. 아, 이 magnetic 있네.
뒤에 그러게, 뒤에 보자.
뒤에. 비비안 웨스트우드.
오.
이것도.
귀여워.
난 이거 하고 싶은데.
이거? 그래, 넌 이거.
그냥 건너는 것 같아. 지금 건너자, 이 사람들이랑 같이.
싫어요? 뭐 목숨 걸고 다녀야 되는데? 왜 롯데월드임? 어? 아, 오늘은 그린 내추럴 카페에 다녀왔어요. 망고 빙수 1인에 가격이 안 써 있습니다.
2층짜리 있음이라고 써있네.
뭘? 음. 그거 빙수만 하나 먹을까?
어, 스무디?
이따가 커피 마실 거면?
아, 주스 말고?
응.
아, 뭐, 아.
먹고 싶으면 먹고. 어, 이것도 맛있겠다. 코코넛 아이스크림.
그냥 여기에 코코넛 아이스크림 올려놓자.
맛있겠다. 그렇네.
이거 go.
이거 go 하고 딴 거 뭐 더 시켜?
지금
어?
어, 이거 내 폰이 아니었네.
오.
<laughs>
전지적 초파리 시점. 따라따따따 따라따따따 따라라라라라따 따.
비키래잖아요. 아빠. 아빠.
망고 빨리 무기.
엄청 달아.
양이에요.
어허.
망고가 되게 약간 복숭아처럼 물렁물렁하진 않네. 그 겹겹이가 너무 특이한데?
그러니까 망고 회덮밥.
원래는 진짜 말캉말캉 이런데 얘는 되게 안 말캉말캉한데 또 안 달지도 않아.
엄청 부드럽잖아. 쫀득쫀득. 음. 어, 되게 달아. 되게 신기해.
단데 어떻게 안 말랑말랑하지?
어머 씨. 음.
젤라틴 넣었나? 뭐지?
<laughs> 망고에 뭐라지 그거?
망고에? GMO 망고? <laughs> 연유면은 뭔가 합성 화학 물질로 만들었을 것 같잖아. 근데 이거는 자연의 재료로 만든 것 같은 맛이 나.
응.
자연의 재료로.
갓 뽑아낸 연유냐고.
어, 갓 뽑아낸 연유의 맛이 나. 진짜. 무슨 콩 같은 거 짜가지고 만든 것 같아.
아.
아, 더 살까? 여기 부서졌는데. 그냥 살까?
맞아.
마그넷이구나. <laughs>
어, 이런 거 너무 귀엽다. 얘네. 어, 자석 안 사, 소영아?
그니까.
반미?
아, 커피?
반미?
아, 커피랑 반미네.
응. 음. 귀엽다.
귀여운데?
귀엽다.
아, 반새우?
음.
아, 음.
어, 이거는 쌀국수 아니야?
그렇네.
이거 월남쌈. 이거 네가 먹는 그거 아니야?
아, 다리 간지러.
마음에 드는데?
아니네.
나 그저께도 월남쌈 먹었어.
How much is it?
3만 동 하나.
음. 집이라 했던 거야.
아. 야, 근데 11만 동이면
응. 맞지?
이 11만 동이면은
응. 얼마야? 한국 돈으로?
나와서 야경 보고 뻗으면
나, 아, 퍼킹 개 힘들어.
덥다. 저 설마 웨이팅이?
구라라고 해줘. 근데 별로 안 많은 것 같은데, 웨이팅?
너무 예쁘다. 진짜. 봐봐.
뭔가
한 2, 3인분?
양이 많긴 하 보인다.
아,
여기에 사이드 같은 거 하나?
반새우.
베스트셀러네.
코코넛 볶음밥. 짜조?
짜조도 괜찮지?
그럼 짜조랑 반새우 하나 램념 이렇게 시킬까?
그래. 안 많겠지? 나도 사진 찍어야. 아, 쉣.
또.
맛있어.
이거 만료?
그걸 많이 안 짜, 괜찮아.
빠뜨렸네. 아, 음, 맛있어. 음. 또 마셔볼래?
응.
우리 왠지 메뉴 하나 더 시켜도 될 것 같지 않냐? 응. 뭐 남자친구가 다른 여자한테 새우 까주는 거. 나보다 다른 여자한테 더 새우를 먼저 까주면은 너 이거 너 거야. 개 피곤해 보인다. 아, 이거 하나 먹어야지.
앉을 데가 있으려나?
야, 왜 바다 짠내가 나냐? 바다 냄새 나.
와. 부산 온 거 같지 않아?
와, 진짜 바다 냄새 나. 왜 바다 냄새 나지? 여기 바다야?
강, 한강.
짠!
짠. 구호 없어?
단발. 아, 청바지.
다낭 이행시.
다.
다 같이 돈!
돈!
랑.
낭비하자!
비하자!
아우, 이거 맞아?
저기 어제 거긴데 거기서 할까?
어, 저기서 하자.
300, 400, 10, 20, 30, 40, 50, 60, 70, 80, 90, 100, 500, 510, 3만.
하나 더 찍자. 세 개 합친 거를.
믹스 커피가 엄청 진한 맛인데 그 커피 향이 있어. 베트남 커피 향.
오, 오.
이거는 완전 코코넛 커피 그 자체다.
와, 이거 되게 진하다. 맛있지?
완전 두유 맛인데?
어, 맞아, 맞아. 약간.
어, 이거 맛있다.
이것도 마셔봐. 뭐가 씹혀.
되게 고소한 코코넛인 것 같은데?
이거로 다 먹어버려.
코코넛 과육?
아, 과육이.
진짜 쌀음료인데?
어, 약간 그런 느낌? 쌀로 만든 두유 같은. This medium one and this one and this.
반새오 one. 아, 세트네.
세트야.
세트 one. 이게.
고수쇼. 입으로 들어간다.
웃고 있을 때.
<laughs> 고수를 먹었을 때.
응.
음, 음,
한입 먹어볼게요.
네.
제 생일을 한꺼번에.
음.
첫 분짜 시식.
팥분시.
진짜.
맛있다. 맛있는데? 맛있어.
네.
음.
괜찮아? 소스 어때? 이렇게 먹는 반새우를 올린, 이게 반새우니까 얘를 올린 다음 돌돌 말아.
잘 볼게요.
냐벱 특제 소스돌 피시 소스를 찍어 맛있게 드세요. 아, 이걸 넣든가 얘를 넣든가 뭐.
이거 엄청 얇아. 오, 뭐야, 티슈임?
거의 그거야. 키친타올.
아, 키친타올 같다, 진짜.
그렇네. 그럼 이거 새우랑요, 고등어랑, 응, 고기, 당근 이거야?
고기도 있네. 이걸 찍어야 돼?
어. 근데
야, 젓가락질 너무 힘들어, 지금. 이슈 심각하고요. 젓가락질 이슈 심각하고요. <laughs> 공인. 입 터지는 거 아니야?
지금
들어가?
뭐지? 되게 조화롭게 맛있는데?
음,
평범하진 않아.
음,
그러니까 호불호가 갈리는 그런 특별한 맛은 아닌데, 근데 평소에 잘 안 먹어봤을 맛이야.
음. 어, 맞아. 음.
맛있다.
아니, 바삭바삭한 겉에가 너무 맛있어. 숙주만 넣을게. 나 숙주 좋아해.
내가 이거 먹어볼게.
냉.
과연, 과연,
후추 밑에 깔자.
그래.
음, 쑥 넣어봐.
숨을 죽여. 숨을 죽여.
매콤.
매콤해?
응.
우와, 신기해. 왜 매콤하지?
이거 초장,
우리가 호텔에서 먹은 쌀국수가 그 고수가 들어간 것 같아. 이게 좀 나은데?
음.
음,
어, 되게 이거 고수맛 안 나.
그럼 야시장이 이쪽인가 본데?
클럽이다.
응.
클럽 카지노.
와,
오, 그렇네. 카지노. 조각상이 너무 신기해.
와, 많다.
그니까. 야, 우와.
오, too big.
컨텐츠 대박.
와.
우와, 소 진짜 많아.
오. 왜 이렇게 커? 이렇게 달라.
그래도 이런 데서 사는 소는 행복하겠다.
그치, 넓으니까. 어, 바로 타네?
어, 나 양산.
근데 저 보니까 저 막대기 짚으시는 거 보니까 별로 안 깊다.
아, 그렇네, 그렇네.
정글이다, 정글.
와. 오. 코코넛 나무라고 합니다.
이게 월미도지.
아니, 회전마군이야? 아, 저기도
하라고! 저 도움 안 되는 노질.
안 될 것 같은데. 되지 않을까? 되려나? 와, 진짜 무섭다.
정찰제일 리가 없잖아. 여기도 있다.
오.
둘 중에 신기한 거 찍어.
응. 우와.
둘 중에 뭐 사탕수수 리뷰. 바나나 스무디에서 걸쭉한 거 뺀 맛.
응.
뭐지?
이거 끝맛이 되게 맛있어. 첫 맛은 약간 응? 이런데 끝맛이 맛있어.
응.
응.
맹맹스 달달스.
달달스.
푸바오가 먹는 이유를 알겠는데?
아니, 개웃기네. 그냥 먹는 거 사탕수수야? 죽순이 아니라? 지금 저희가 사람이 너무 많은 상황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저희가 원래 가려고 했던 호로콴 식당이 도보 18분 거리에 있어서 돌아가는 도중에 사람이 너무 많고 곧 해가 질 것 같은 이슈로, 그리고 코코넛이 너무 무거운 이슈로 코코넛을 전부 먹고 여기서 배를 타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이게 그 이슈가 된 코코넛이고요. 코코넛이 지금 굉장히 끈적거리고 벌레가 많이 붙고 있어요. 제가 그러려고 그런 게 아니고요. 제가 묵직하게 태어난 걸 어떡합니까?
저희 바가지 쓴 후기 알려주세요.
예쁘고 사랑한다고 했는데 그게 사랑인가요?
바가지 바가지 몇 배 쓴 거죠?
비싼 사랑.
몇 배지? 4배, 4배.
4배 바가지가 사랑인가요?
하.
진짜 어이가. 괜찮아요. 저는 팁으로 15,000원 주고 왔어요. 짠! 돈 많이 버세요.
와, 되게 rainbow다.
Rainbow. 너무너무 예쁘고요. 가루.
까루.
유행 지난겨.
이 옆으로 가는 게 너무 웃겨.
먹을 수 없나 등.
시원하고.
밤에 타서 좋다.
그러니까 너무 예쁘다. <laughs> 가자. 와, 진짜 맛있는 냄새 계속 나. 어디가 조심해, 오토바이 뒤에. 아, 사원 많은 게 진짜 좋.
한국어로 졸라 크게 호로칸이라 써있는데.
아, 뭐지? 맛있는 냄새 나.
It's me, Korean.
오늘 이 배터리 이슈 미쳤다.
아, 진짜. 왜 고장난 거야.
아, 이렇게 먹는 거구나. <laughs> 반응 막. 흑당에서 미쳤는데? 존나 식욕을 자극함.
음. 예, 예.
아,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오늘의 개 큰 수확.
이쁘다, 이뻐. 너무 예쁘게 나왔죠?
누나 예뻐.
<laughs> 아니, 거의 지금 감화됐잖아, 거의. 다 같이 돈 낭비하자.
다 같이 돈, 낭비하자.
오늘 낭비 개 많이 했죠? 보니까 오토바이가 기본으로 2인용으로 나오더라.
아, 진짜?
엉덩이가 두 개야. 엉덩이는 두 개인데. <laughs> 아니, 그러니까.
엉덩이는 두 개일까 하나일까?
<laughs> 엉덩이 그 안장이 두 개로 돼 있어.
엉덩이는 두 개라고 생각하시나요?
엉덩이는 한 개죠. 두 짝인 거죠. 엉덩이 하나 파야. <laughs> 엉하파야.
엉하파.
엉일파.
우와, 우와.
패러글라이딩이다.
와! 나도 패러글라이딩 하고 싶어.
와, 너무 더워. 날씨 미치다.
날씨 미치.
아, 코코넛 나무다. 진짜 코코넛이다.
우와, 저기.
열려있어. 위에 봐, 위에. 어.
와, 따다나자.
여름이다. 빨리 떠나자.
야야야야야 바다로.
발 담글까?
이게 구해주나?
던지나 보다.
<laughs> 던진대.
되게. 월척이요, 월척.
May I check order? You order mana mukumbap. Seafood chili 300 gram. Correct Singapore.
오, 살아있어.
No. Em.
그니까.
Okay.
오케이.
헐, 야, 너무 귀여운데?
너무 귀여운?
완전 귀여운 강쥐가 있어.
강쥐가 귀여운 거임?
어,
강쥐, 나도 강쥐.
봐봐.
어, 그렇네.
완전
아,
어, 귀여워.
귀여워.
리빙 강쥐가 아니군.
어, 리빙 강쥐가 아니야.
데드 강쥐잖아.
너무해. 여긴 주얼리다. 완전 소치야, 딱 소치.
딱 소취 노트를 발견했습니다. 근데 이건 중국에서 사야 의미가 있는 거야.
이런 건 어때?
어디?
이거 어때, 이거?
오, 너무 십덕 같아.
왜 부정해?
아니, 나 뭐지, 이 아, 급했구나, 너.
에이.
야무딱지게 덥네.
야, 너무 예쁘다.
진짜. 물떡 피한다. 졸래야 물딱죠?